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입니다. 2019년 9월 2일 월요일입니다. 9월달 들어서 처음 보내드리는 부동산 뉴스 읽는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도 지난 주말에 있었던 부동산 뉴스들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국토부에서 공사 중단 건축물을 임대주택이나 문화공간으로 바꾸는 그런 사업을 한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공사 중단 건축물 정비 선도 사업이라는 이름인가 봐요. 6곳을 선정해서 이제 하겠다라고 하는데, 그 사례로 이제 대표적인 사례로 예시가 나온 게 충남 공주시의 한 호텔 건설 현장인데, 이렇게 짓고 있다가 버려진 거죠. 왜 버려졌을까요? 뭐 사업하다가 망했을 가능성이 크죠. 이런저런 이유로 투자자들 가운데서 의견이 나뉘었거나 돈이 없거나 여기다 이거 지금 지어봐야 채산성이 안 나오겠다, 뭐 이런 것들 고려해가지고 중간에 멈춰선 거겠죠. 근데 이런 곳들이 다니다 보면 꽤 있어요. 저도 이제 보통 이제 명절 때 부모님 댁 갔다 오거나 이럴 때 하면 어쩌다 보면 이렇게 지방 국도 타고 이렇게 와야 될 때 있잖아요. 그럼 보다 보면 항상 이렇게 버려져 있는 건물들 보이는 곳들이 더러 있거든요. 근데 저거는 매년 볼 때도 그대로 있네. 저거 누가 사서 뭐 저기 집 안 짓나? 또는 저거 제대로 마무리 안 하나? 이제 이런 생각 드는데, 생각해보니까 올 여름에 인천 쪽에 여행 갔다 오는데 그쪽에도 보니까 굉장히 허름한 <laughs> 펜션 뒤편에 건물 짓다만, 상가 건물인지 숙소인지 이런 거 짓다만 그런 게 되게 흉물스럽게 있더라고요. 이게 서울에는 이런 게 별로 없겠지만 지방에는 꼭 이런 시행하다가 망가진 부도난, 공사가 중단된 이런 건물들이 있거든요. 자, 이제 이런 건물들을 좀 손대기 시작하기로 했나 봐요. 국토부에서. 왜 그러느냐? 뭐 당연히 활용할 수 있는 재원들은 어떻게든 활용해보자 이런 뜻일 거고, 아시겠지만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에 따라서 빈집 정비 사업 하고 있잖아요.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은 민간이 하는 거, 빈집 정비 사업은 비어있는, 1년 이상 비어있는 집들, 뭐 이런 공간들, 이런 것들을 공공에서 사서 또는 뭐 이제 활용하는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게 빈집 정비 사업인데, 이 빈집 정비 사업이 좀 더 확대되는 외형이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이번 보도자료를 좀 보면, 국토부는 공사가 중단된 기간이 2년 이상 건축물을 대상으로 지난 6월에서 7월 사이에 지자체 공모를 통해서 접수된 18개 대상지에 대해서 현장 조사와 사전 검토를 실시했고, 그 다음에 최종 대상지를 6개 이번에 평가를 한 것 같습니다. 부산시 공동주택은 터파기 중 중단된 곳인데, 여기는 뭐 여건이 양호해서 행복주택과 주민 편의를 위한 시설로 검토하고, 경남 거창군 병원은 건물 철거 후 행복주택 또는 주상복합시설, 지금 좀 전에 위에 사진에 보이는 여기 충남 공주시의 호텔은 철거 후에 지자체와 협의를 고려해서 협의를 통해서 정비 방향을 정할 거고, 충남 예산군의 공동주택도 주민 아파트하고 주민 편의를 위한 시설 등등 이렇게 문화 편의, 울산구에 있는 중구 복합상가는 주민을 위한 문화 복합 공간 등으로 이렇게 바꾼다고 합니다. 기사에서 소개된 6개 지역 외에 8개 정도 예비 사업지도 정했는데요. 여기 이렇게 사업이 가다 멈춰섰으면 이 이해관계가 많이 얽혀있기 때문에 풀 수 없는 그런 상황일 거잖아요. 채권자들도 있을 거고. 그래서 채권 금액 조정, 지자체 지원, 개발 수요 발굴 등에 따라서 본 사업 추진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다. 나머지 8개 예비 사업지들도. 이렇게 버려져 있는 이런 흉물들, 이런 부분들을 다시 잘 정비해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을 찾는 건 되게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런 개별 사업지마다 사업이 가다 멈춰섰던 이유는 뭔가 돈이 안 되니까 멈춰섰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정부가 개입해서 또 이걸 활용한다라고 하면 결국 세금도 들어가는 거고, 민간의 자본 참여가 들어간다라고 하면 결국 돈이 들어가서 사업을 정상화해야 되는 건데, 이게 적정한 수요가 있는 어떤 그런 모델들로 잘 만들어서 들어간 비용 대비 걷어갈 수 있는 효용이 많은 그런 사업이 되도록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분양 세대수가 많지 않아서 선분양임에도 불구하고 허그의 분양보증 필요 없이 분양을 마친 반포센트레빌 아파트에 대한 얘기입니다. 반포 현대아파트 재건축이죠. 세대수가 108세대로 많지 않아요. 일반 분양 개수도 얼마 없었습니다. 10개밖에 없었어요. 전용 82제곱미터. 분양가는 15억 9,900, 약 한 16억에서 18억 1,200만원 정도 였는데, 이게 9억이 넘기 때문에 대출도 안 나오는 아파트였대요. 근데 경쟁률이 570대 1, 10세대 분양하는데 5,700명 정도가 몰렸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예당한테도 순번이 안 갔대요. 10개 청약하신 분들, 당첨되신 분들이 모두 계약을 해서 예당도 기회가 없이 바로 완판됐다 라고 합니다. 요새 분양 관련해서 분양가 상한제다, 분양가 상한제를 앞두고 밀어내기 식으로 많은 분양 물량들이 나오고 수요자들의 조급함이 느껴진다, 이런 뉘앙스에서 참 많은 언론의 기사들이 보이는데요.
분양가 상한제가 시행되게 되면 청약 커트라인 가점이 더 높아질 거고, 그러면 나한텐 기회가 안 올 수도 있다. 지금이 막차다. 받을 수 있을 때 최대한 빨리 받아서 일단 도장 내 거 만들어 놔야 된다. 뭐 그런 흐름들이 기사에서 자꾸 읽히는 것 같아요. 아마 신문 기사들을 계속 보시는 분들은 비슷한 느낌을 받지 않을까. 물론 지금 그런 포지션을 취해야 하는 게 바람직한 대응 방법일 수도 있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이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이라는 법은 절차법이라서 여기서 지키라고 하는 그 절차들을 충실하게 잘 지켜야 되거든요. 또는 거기에서 채우라고 하는 요건들을 잘 채워야 돼요. 그게 아니면, 그걸 잘 못하게 되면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굉장히 큰 분쟁이 되기도 합니다. 많은 이해관계들이 얽혀 있어서 이 이해관계들 간의 대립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이 재개발 사업에 참여했는데 내 평가 금액이 마음에 안 들어서 결국 이 판을 엎고 싶다라고 하면 이 사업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뭔가 잘못된 게 있나 하나하나 꼬투리를 다 잡아서 그 꼬투리가 잡히면 그게 이제 씨앗이 돼가지고 그게 원인이 되어서 말 그대로 이 사업 가는 부분들이 뒤엉켜서 되빠꾸되고 이런 사례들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절차를 잘 지키고 그 다음에 요구하는 그런 내용들을 다 지켜서 사업을 해야 되는, 그런 좀 어려운 사업입니다. 여러 사람의 이해관계도 조율해야 되지만 이런 지켜야 될 부분들도 다 잘 지켜가면서 해야 되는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이 시간도 오래 걸리고 굉장히 말도 많고 분쟁도 많고 한 게 이 재개발 사업, 재건축 사업, 이런 정비 사업이죠. 신림 1구역이라고 하는 재개발 구역은 올해 들어서 부동산TV에서 꽤 많이 얘기를 했던 재개발 구역이에요. 일몰제 관련해서 얘기하기도 했었고, 그 다음에 무허가 주택들 되게 많은 구역이라서 올해 투미TV의 김재경 소장님이 오셔서 신림 1구역에 대해서 별도로 언급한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뉴스 읽을 때에는 일몰제를 피한 재개발 구역, 그래서 신림 1구역이 결국 조합설립 인가를 접수했고 일몰제 기한 내년 3월을 앞두고 했기 때문에 일몰제 피했다, 뭐 이런 식으로 기사를 읽었는데, 자, 신림 1구역의 조합설립 인가가 반려됐다는 기사가 보입니다. 이게 뭔 소린가 싶어서 봤어요. 또 이게 내부적으로 뭔가 큰 오류가 있는 문제면 이게 또 다시 또 이 폭풍으로 일몰제에 적용된다거나 하는 폭풍으로 돌아갈 수 있는 문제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무슨 소식인가 싶어서 내용을 봤더니 뭐 동의율을 채우지 못했다거나 뭐 계산하는 방법이 잘못됐다거나 하는 그런 심각한 사유, 내부적인 갈등에 따른 반려 이런 건 아닌 것 같고요. 보니까 이 공람하는 기간 자체를 조금 못 지킨 것 같아요. 도시정비법 시행령에 따르면 이 조합설립 추진위원회는 창립총회 14일 전까지 회의 목적, 안건, 일시, 장소, 참석 자격, 구비사항 등을 인터넷 홈페이지 등을 통해 공개하고 토지 등 소유자에게 등기 우편으로 발송 통지해야 되는데 요 계산하는 날짜가 하루가 부족했대요. 그래서 하루 14일 전까지 했어야 되는데 그 하루에 대한 계산 착오가 있으면서 요걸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구청에서 판단할 때는 창립총회 개최 통지 법정기간 위반으로 창립총회가 효력이 없어서 반려 통지한다. 그래서 일몰제 적용 등을 고려해서 관련 규정에 따라 적합하게 창립총회를 다시 개최해 신청해주기 바란다라고 관악구청에서 공문을 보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심각한 문제는 아니고, 근데 일단 총회를 한번 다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추진위 측에서는 법률 자문 등을 거쳐서 소송 제기 등 여부를 검토하는 한편 빠른 시일 내에 총회를 다시 한번 개최해서 인가 신청을 하겠다라고 밝혔다라고 하고, 10월 중에 총회를 하게 되면 일단 총회하고서 접수하게 되면 기한은 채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일몰제 적용 안 되고 다음 단계로 가는 데에는 크게 무난하게 문제는 없을 것 같다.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자, 다음 기사입니다. 전용 43제곱미터가 14억까지 귀한몸 된 원룸 아파트란 제목의 기사인데요. 10년 전, 한 12년, 13년 전만 하더라도, 그때만 하더라도 서울 부동산의 트렌드는 중대형 평형이었습니다. 중대형 평형 아파트가 부동산 가격을 선도했고요. 당시의 흐름은 소형 평형 아파트에 돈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들어와서 사냐. 중대형 평형 가는 사람들이 돈도 많고 여유롭게 사는 사람들이니까 그런 집들이 되게 비싸다. 이런 어떤 트렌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용인 막 이런 데 아파트 지을 때 다 중대형으로 지었죠. 당시의 트렌드는 중대형으로 지었던 거고, 그렇게 그 당시에 중대형 많이 지었던 애들이 나중에 이제 미분양으로 돌아오면서 건설회사들 망가지고 시행사들 망가지고 이런 원인 단초가 되기도 했죠. 옛날에 부동산 갤러리에 역사마이팍이라는 닉네임을 쓰는 분이 계셨는데, 중대형의 시대는 갔다, 앞으로는 소형이다라고 하면서 그 당시에 중대형인지 중형인지 아파트를 팔고 역사마이파크 소형 여러 개로 갈아타신 분이 맨날 소형 아파트가 앞으로 대세다라고 하면서 선구자죠. 지금 보면 어떻게 보면 12년 13년 전에 이 꾸준 글을 쓰시는 분이 계셨었거든요. 이제 그때 얘기 나오던 소형 아파트들이 바로 이제 이 아파트들입니다.
당시에는 소형 아파트가 그렇게까지 큰 인기는 아니어서 뭐 그런 거죠. 원룸들 뭐 이런 것들, 뭐 방 하나짜리 있는 신혼부부들이 사는 집들이 비싸면 얼마나 비싸지겠냐, 이제 이런 세간의 인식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큰 인기는 아니었는데 지금 이 상황을 보면 진짜 놀랄 노자죠. 삼성 힐스테이트 2단지 아파트의 전용 43.84제곱미터, 요 정도 면적이면 대략 거실에 방 하나 분리형 또는 뭐 방 두 개 쬐끄만 거 뭐 요 정도 될 것 같은데 정확한 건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지금 거의 13억 9천의 실거래가 7억에 됐고 지금 14억 원 넘게까지 호가가 나온다라고 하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근데 요런 형태의 아파트 단지 안에 껴있는 소형 주택들이 굉장히 몸값이 높습니다. 리센츠 파크리오 역삼아이파크, 이런 소형 아파트들은 소형 평형 의무화 비율, 재건축 아파트 재건축할 때 소형 평형 의무화 비율을 채우기 위해서 어거지로 면적들을 작게 해서 구색을 갖췄던 단지들인데 12년이 지난 지금 시점에서는 원룸형 같은 경우도 10억 원을 넘게 거래가 되거나 또는 10억 원에 육박하는 높은 거래 가격을 보이는 아파트도 있는 상황이고요. 이 오피스텔과는 달리 시장에서 굉장히 인정받고 있다. 그런 내용의 기사입니다. 사회 구조가 되게 바뀌고 있죠. 결혼하지 않는 분들, 자발적으로 결혼을 하지 않는 분들 또는 결혼을 하지 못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굳이 넓은 집, 20평형대, 30평형대 아파트 살 필요 없고, 이런 분들 중에서 소득 수준 높은 분들 많이 있잖아요. 도심의 오피스텔들 뭐 이런 곳에 같이 이 빽빽하게 용적률 높은 곳에 살기보다는 아파트 단지들 이런데 좀 일반적으로 오피스텔 같은 경우 용적률이 800%, 뭐 높게는 1000% 이렇게 높은 경우들이 많지만 그런 곳들 말고 용적률 한 200%에서 300% 이내에 입주민 커뮤니티 센터도 잘 갖춰져 있고 공원 녹지라든가 이런 환경이 좋은 아파트 안에 오래도록 살 내 집, 이런 마음으로 접근하는 그런 수요층들이 과거에 비해서 많이 늘어나고 있고 앞으로도 늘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런 수요들이 이런 거래들의 어떤 주된 수요층이 아니겠느냐 생각하고요. 이런 높은 거래가들은 그러한 흐름들을 반영해주고 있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과천 지역의 전세 가격이 심상치 않다라고 합니다. 과천 아파트 전세값 꿈틀 석 달 새 2억 원이나 껑충 뛰었다. 와, 과천의 아파트 전세값 2억, 1억도 아니고 2억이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랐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여름 휴가철 비수기에도 전세 물건이 나오기가 무섭게 계약되며 석 달째 전세값이 최고 2억 원 껑충 뛰었다.
래미안 슈루 같은 경우에 전용 84제곱미터는 6억 8천만 원이던 전세값이 현재 8억에서 8억 5천만 원으로 1억 2천에서 1억 7천만 원 정도 급등했고, 그 다음에 지난달 20일에는 2층이 9억 원에 계약이 돼서 석 달 만에 2억 원이 넘게 올랐다라고 합니다. 주공 5단지도 1억 5천, 그 다음에 래미안 에코팰리스도 7억 5천에서 8억 5천까지 1억 올랐다. 래미안 슈루나 에코팰리스 같은 경우는 새 아파트는 아니고요. 입주한 지 그래도 연차가 조금 있는 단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전세가격이 급등했다. 갑자기 과천이 엄청나게 살기 좋아져서 그렇게 된 거냐? 일단 기사에서는 이렇게 과천 지역의 전세값이 강세를 보이는 이유는 청약 수요가 몰리고 있어서다. 과천은 택지가 그렇게 넓지 않죠. 그러니까 과천에 주소 전입을 해서 살고 싶어도 거주할 수 있을 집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청약, 과천 지역 쿼터에 딸려있는 이 아파트 청약을 받기 위해서는 과천 1순위 청약하게 되면 근래 뭐 과천자이나 이런 데서도 보면 지역 1순위가 미달나고 그 다음에 기타 1순위 들어와가지고 1순위 채우면서, 그러니까 지역 1순위가 되면 무조건 당첨되는 이제 그런 사례들이 나오니까 과천의 거주 기간을 채우는 게 되게 청약 조건에서 되게 중요한 요건으로 작용하면서 과천에 어떻게든 들어가서 살아야겠다. 전세라도 들어가서 과천 시민이 되자. 이제 이런 수요들이 과천의 전세 가격을 끌어올린다는 얘기죠. 이 얘기는 벌써 올 초에도 기사를 읽으면서 제가 이런 흐름들이 있다. 과천 전세 가격이 이런 이유로 불안하다 얘기를 했던 바가 있었는데, 아무튼 그 어느 지역보다도 전세 가격 상승이 가파른 모습이고요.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게 정책의 부작용 아닌가 싶어요. 기사 내용대로라고 하면 이 사람들이 왜 자꾸 과천에 들어와서 전세 전입해서 살면서 과천에 뭘 청약하려고 하느냐. 과천 지식정보타운이 이제 남아있는 주된 물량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과천 지식정보타운도 문제가 쉽게 풀리지 않는 모양새인 것 같습니다. 작년부터 분양한다고 했는데 지금 올해도 3분의 2가 지나갔는데 안 나와요. 결국은 분양가를 얼마에 책정할 거냐 관련해서 지금 갈등들이 되게 있는데, 분양가를 국토부에서는 자꾸 낮게 내라는 건데, 민간 사업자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이거 매수한 가격이 있고 짓는 우리의 이윤이 포함돼야 되는데 요구하는 그 가격대로는 우리가 분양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면서 뭐 지식정보타운 S9블럭, S6블럭 이런 지역들이 분양가 협의는 하고 있거나 협의가 깨졌거나 그런데, 그래서 이제 임대 분양, 우리가 지금 당장 분양하지 않고 임대 놨다가 나중에 분양 전환하는 형태로 또 고려할게요 이러면서, 설마 뭐 이 기사도 읽었던 기억이 나는데, 일단 이것도 지금 또 모르겠어요. 자, 과천시가 요구하는 분양가로는 수익성 감소가 불가피해 8년 임대 후 분양 방식으로 전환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만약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이 청약하려고 했던 주소 전입까지 하면서 청약하려고 했던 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당황스러운 상황이죠. 그랬더니 국토교통부가 분양가 규제를 피하기 위해서 임대로 전환하는 꼼수를 차단하기 위해 임대분양 보증서 발급을 거부하는 등의 방식으로 사실상 임대 전환을 금지한다는 방침이어서 실제 임대 전환 가능성은 지켜봐야 된다라고 하는데, 뭐 죽으란 얘기인가요, 이것도? <laughs> 만약 이렇게 된다고 하면 일단 청약을 기다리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저렴한 가격의 분양이 나오는 게 좋겠죠. 근데 뭐 땅 파서 집 짓는 것, 땅 파서 집 짓는 건 맞죠. 근데 이제 손해를 봐가면서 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 적정 이윤이 보장되는 분양가 상황에서 사업 시행을 해야 될 텐데, 결국 분양가 조율이 핵심일 것 같고, 뭐 줄다리기가 어떻게 결론이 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정부에서는 분양가를 낮추겠다, 이거 너무 비싸다, 뭐 대놓고 이런 목소리들을 이제까지 여러 번 냈던 적이 있어서 이 간극을 줄이는 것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 기사를 요약하자면 그겁니다. 저렴한 과천의 분양 물량을 받기 위해서 과천 1순위가 되기 위한 노력들이 전세가격, 과천 지역 전세가격 폭등으로 이어지고 있다. 뭐 그런 논조에서 쓰여진 기사를 읽힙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할 때 주민등록번호를 허위로 적었을 경우에 이게 사안에 따라서는 사기죄가 될 수도 있다. 예, 이제 이런 대법 판결이 나왔어요. 그래서 흥미로워서 읽어봤습니다. 뭐 사연은 이래요. 어떤 사람이 한 임대인의 집에서 살면서 임대료를 한 1억 원 정도 연체를 했대요. 근데 이제 이 집에, 이 건물에 다른 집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다른 집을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려고 하는데 자기가 나서지 않고 아들을 나서게 했어요. 그래서 아들이 집을 얻는 것처럼 해서 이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거죠. 근데 아버지는, 아니, 이 아버지가 아니죠. 이 건물 임대인 같은 경우는 그 아버지는 임대료를 1억 원이나 연체한 이력이 있으니까 다시는 당신은 내가 임차인으로 받아들이지 않겠다. 네가 임차인이면 난 계약 안 해. 그래서 중개업자한테 이 사람이 임차인이면 안 해요라고 딱 이 못을 박아놨던 상황이고, 중개업자도 보니까 이 아들인지 아버지인지 이런 내용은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근데 아들이 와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데 아들이 원래는 실제로는 97년생이래요. 근데 계약서 쓸 때 이 97년생이면 미성년자고 이게 자기 아버지가 임대료 1억 연체한 사실이 드러날지 모른다 생각을 해서 자기가 91년생이라고 주민번호를 위장, 허위 주민번호를 써가지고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나중에 임대인이 알고 보니까 뭐 이사 와서 들어와서 살고 보니까 1억 원 연체 임대료 안 내고 도망갔던 그 임차인이 다시 아들의 허위 임대 주민번호 가지고 들어와서 계약을 했네. 이제 이 내용을 알고 나니까 황당하겠죠. 그래서 이제 소송을 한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실제로는 97년생이지만 91년생인 것처럼 주민번호를 써서 임대차 계약을 작성한 이 아들은 사기죄가 있느냐 없느냐, 이제 이 내용에 대해서 대법 판단이 나온 건데요. 자, 재판에서는 임대차 계약서에 주민번호를 허위로 적은 행위가 사기죄 기망행위로 인정될 수 있는지가 쟁점이 됐는데, 1심, 2심은 건물주인 임대인으로 하여금 이 씨가 이 씨의 아버지와 아무런 관련이 없는 사람이라는 착오에 빠지게 해 임차권을 취득했으므로 사기죄의 기망행위가 있었다고 봐야 한다면서 징역 10월을 선고했다라고 하고요. 징역형이에요. 그리고 대법원에서도 이 말이 맞다. 그래서 사기죄의 사기 혐의 유죄를 확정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주민번호 허위로 이렇게 쓰셨다가 이게 뭔가 이런 다른 부정에 연루되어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유죄 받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십시오. 예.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오늘 준비한 마지막 기사입니다. 임대업자가 되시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내용들에 중점적으로 주택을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요 다방이라는 서비스에서 집을 구하는 이용자들이 사용하는 필터, 이런 내용을 통해서 검색해보는 그 필터들 많이 사용할수록 우선적으로 집을 선택하는 어떤 기준이 되는 거잖아요. 그 내용을 공개했는데 원룸, 2, 3룸, 주로 이제 이런 건 2, 3룸은 다세대 주택, 다가구 주택 이런 거겠죠. 그 다음에 오피스텔, 그리고 이제 아파트, 요 형태에 따라서 우선순위를 두는 기준들이 조금 다르다라고 해서 그 설명을 해놓은 기사입니다. 자, 원룸을 구하는 임차인들 같은 경우는 뭘 많이 보느냐? 일단 첫 번째 1위가 관리비 21%, 그 다음 두 번째가 방 크기. 방 크기는 모든 분야에서 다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어요. 당연히 거주하려는 면적이니까 방 크기가 중요하겠죠. 그 다음 방 층수도 높게 보고, 4위가 분리형이냐. 분리형 같은 경우는 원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잠자는 공간이랑 또는 이제 주방 공간, 화장실 있는 이런 쪽이 이렇게 분리가 돼 있으면, 이 분리가 돼 있으면 아무래도 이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이제 짜임새 있게 쓸 수 있죠. 보통 이제 그렇기 때문에 분리형 원룸 더 크기도 합니다만. 5위에 가서 이제 주차가 나오고요. 그 다음 옵션 갖춰져 있느냐가 풀옵션. 요새는 풀옵션 원룸들이 많기 때문에 더 검색 안 <laughs> 해보는 경우가 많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그 다음에 반려동물 가능 여부. 또 원룸 같은 경우 혼자 사는 사람들 많으니까 반려동물도 하나의 7등 원이고, 복층, 복층 오피스, 복층 원룸들도 선호들 하는 경우 있죠. 그 다음 전세자금 대출 가능 여부가 9위고, 그 다음 단기 가능하냐가 10위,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원룸을 구분하는 필터들은 이렇게.
투룸, 쓰리룸 같은 경우도 관리비를 되게 중요하게 봤어요. 그래서 1등이 관리비고요. 2위가 주차 가능 여부입니다. 원룸 살던 사람들은 5위에 있었는데 주로 아파트는 주차가 대부분 되지만 이런 투룸, 쓰리룸은 다가구 다세대이기 때문에, 그리고 투룸, 쓰리룸은 뭐 신혼부부라든가 일단 혼자 살지 않는 경우들이 있다 보니까 차를 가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을 텐데 주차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되게 중요하게 봤어요. 그 다음 3위가 방 크기, 그 다음 방 층수가 4위, 그 다음에 반려동물 가능 여부가 5위로 쭉 올라오네요. 그 다음에 전세자금 대출도 마찬가지로 쭉 올라옵니다. 원룸 같은 경우는 전세보다 월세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세자금 대출이 9위, 9순위인 것 같고, 투룸, 쓰리룸은 전세도 많으니까 전세자금 대출이 6위인 것 같아요. 그 다음 뭐 보통 4층, 5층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는 이제 엘리베이터 없으면 불편하니까 8위에 엘리베이터가 있고, 그다음 발코니 여부, 그리고 이제 중개냐 직거래냐, 이게 중개 수수료 문제가 아무래도 원룸보다는 투룸, 쓰리룸 가면 가액이 크니까 어떻게 되냐, 이제 그 부분이 10위에 있고요. 오피스텔은 보통 오피스텔은 대부분 다 원룸이 많죠. 그래서 원룸에서 봤던 내용들하고 필터 조건들은 거의 비슷합니다. 조건들은 거의 비슷한데 이제 순위들이 약간 조금 다른 차이가 있어요. 오피스텔하고 원룸하고 차이가 뭐냐면, 원룸은 아예 그냥 주차를 포기하는 경우들도 되게 많아요. 보통 원룸 빡빡하게 지으면서 주차 횟수가 제한되는 경우가 많은데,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주차를 많이 하는 편이죠. 규모가 있게 짓다 보니까. 그래서 오피스텔은 3위가 주차 가능 여부예요. 보통 이제 원룸, 제가 이런 임대업 하는 분들 얘기하다 보면 이제 임차인들하고 얘기들을 많이 하고 보다 보니까 이제 그분들의 얘기들을 통해서 저도 이제 알게 된 내용이 있는데, 원룸 사는 사람들의 꿈은 오피스텔로 이사 가는 게 꿈이다. 이제 독신으로 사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하시는 경우가 있었어요. 뭐냐면 원룸 있다가 이제 오피스텔에 내 차 딱 가서 내 차 안심하고 주차할 수 있는 이런 공간에 오피스텔로 임대를 조금 더 주더라도 이제 거기에 이사 간다는 거는 사회적으로 그만큼 지위도 소득 수준도 높아지고 유지할 수 있는 수준이 된다는 얘기니까, 이제 그렇게 보통 원룸에서 잘 돼서 가는 분들은 그렇게 오피스텔로 옮겨가는 경우다. 이제 그런 얘기들을 다중주택 임대에 놓으시는 분한테 제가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딱 그 부분이 드러나요. 예. 오피스텔 구할 때 주차 되는지 안 되는지부터 일단 체크하고, 예, 간다는 거죠. 자, 한편 아파트 임대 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방 크기를 제일 우선적으로, 관리비 두 번째, 그 다음에 특이한 게 준공연차 언제 졌는지 되게 중요하게 보네요. 그 다음에 주차는 당연히 되는 거겠지만 주차가 몇 대 되느냐, 예, 주차 가능 여부를 보는 게 아니라 주차가 몇 대 되느냐. 그리고 임대인 중에서 이 반려동물, 예, 별로 안 좋아하는 분들 계시죠. 예.
그래서 이제 뭐 개 있는 집 들어오면 벽지랑 이런 거 마루 특히 뭐 다 망친다 그래서 진짜 딱 선 긋고 안 된다라고 하는 임대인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게 5위고, 그다음에 아무래도 아파트는 중개 수수료가 훨씬 크니까 중개 물건이냐 직거래 물건이냐 보는 게 6위. 그다음에 7위에 세대수. 예. 뭐 원룸이나 오피스텔에는 안 보이던 거죠. 예. 대단지 이런 것들을 선호하니까 세대수까지 이렇게 주로 검토해서 본다라고 합니다. 사실 이 기사는 이 제목에서 보인 지읒, 치읒, 비읍, 리을, 디귿, 미음 가능 여부도 체크한다. 이게 마치 하나의 퀴즈인 것 같아서 <laughs> 흥미로워서 와서 봤는데 내용 자체가 저는 의미가 있어서 괜찮았던 기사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이 지읒, 치읒은 뭐냐면 주차고요. 비읍, 리을, 디귿, 디귿, 미음은 뭐냐면 박리다매? <laughs> 예, 아니겠죠. 예, 반려동물이겠죠. 예. 이런 초성 퀴즈도 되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 제가 요새 부동산 관련 퀴즈에 좀 고민 되게 많아서 이런 초성 퀴즈 해도 재밌겠다 싶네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다른 부동산 뉴스 이슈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이었습니다. 부동산의 재개발 강의 2019년 리뉴얼 버전이 나왔습니다. 재당첨 제한, 분양 자격 제한, 재개발 조합원지 양도 금지 규정 등 재개발 투자에 있어서 위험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재개발 재추진구역, 일몰제 등 재개발 투자를 고민할 때 주의하셔야 될 부분들을 중심으로 2019년 강좌를 다시 정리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